자, 로하. 오늘은 제가 혼자 있어요. 아주 무서운 폐가 체험이 될 거예요. 어. 자, 여러분들, 저는 공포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코난이 돼서 괴물이 있나 없나 추리를 해보세요. 자, 아! 저거 피예요. 여기가 사실 몇 번씩 살인자가 나오는 비상소거든요. 삐걱삐걱 소리가 나네요. 아, 공포장 같아. 여기서 슬렌더맨이 나타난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. 어, 여기는 사실 아, 삐걱삐걱. 옛날 때 만들어진 놀이터입니다. 사람이 그래서 아무도 없죠. 저기 보세요. 여긴 미국이에요. 솔트. 미국입니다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사람을 본 것 같아요. 칼이 있었고 피가 나 있는 사람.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야 되는데. 자, 자, 이제 귀신이 나올 것 같네요. 사람이 나오긴 아니겠죠? 아! 귀신이다! <laughs> 귀신! 귀신! 귀신!